내 수고를 소문내고 싶지는 않지만 가끔은 서운한 그대에게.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이 말씀은 인생의 수많은 노력과 헌신 앞에서 자주 흔들리고 지치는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의 버팀목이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열매 때문에 낙심하려는 순간 이 구절은 조용히 우리 마음에 말합니다. 너의 수고는 헛되지 않다고. 그러니 다시 힘을 내어 흔들림 없이 나아가라고. 신앙의 길은 때때로 고요한 골짜기를 지나기도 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밤을 통과하기도 하지만 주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이의 수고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하나님은 우리가 흘린 눈물도 외로운 중보의 기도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섬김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이들이여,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모든 주의 일은 결코 작지 않으며 때로 그것이 평범한 하루의 일상이더라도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감당하는 삶의 모든 자리는 하늘의 눈으로 보면 값진 예배가 됩니다. 교회의 문을 열고 들어가 앉아있는 그 시간도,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해주는 그 순간도, 직장에서 정직하게 일하며 주님의 이름을 가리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는 것도, 집안에서 가족을 위해 조용히 기도하며 설거지를 하는 것도 모두 주의 일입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결코 거창한 사역이나 눈에 띄는 결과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스며든 작은 믿음의 실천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으라는 이 권면은 단순히 감정을 다잡으라는 말이 아니라 진리 위에 자신을 세우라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사람의 칭찬과 세상의 반응에 마음이 요동치 않도록 말씀 안에 뿌리를 내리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오늘도 한 걸음씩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뜻입니다. 어떤 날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 같고, 어떤 날은 홀로 그 밭을 일구는 것 같고, 어떤 날은 바람에 쓰러지는 듯한 시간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며 우리가 흘린 땀과 인내를 하늘 곳간에 차곡차곡 쌓아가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 하나, 위로의 말 한마디, 용서하려는 몸부림 하나도 주 안에서는 결코 헛되지 않으며 하나님은 그것들을 반드시 당신의 때에 열매 맺게 하십니다. 혹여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보잘것없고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 마음이 지쳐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에 세상에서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를 보시지 않고 얼마나 주님 안에서 신실했는지를 보십니다. 사람은 결과를 따지지만 하나님은 과정을 귀하게 여기시며 그 여정을 함께 걸으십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의 어떤 순간에도 우리가 주님을 향해 내디딘 걸음은 길을 잃은 발자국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발자국이 됩니다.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고 지쳐 넘어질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넘어져 있는 시간을 부끄러워하기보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 은혜는 언제나 주님의 손안에 있으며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먼저 다가오시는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마십시오. 세상은 불확실하고 사람의 마음도 시시때때로 바뀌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며 그분의 약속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힘겹게 감당하고 있는 그 일이 때로는 아무런 진전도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때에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인내는 결코 손해가 아니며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수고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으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 자리에서 흔들림 없이 서십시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섬김을 받고 있는 입장이라 할지라도 혹은 그 섬김의 대상이 되어 있는 인생의 시기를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손안에서는 새로운 사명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삶의 모든 계절이 다 의미 있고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봄의 시작만큼이나 겨울의 깊이도 주님께는 귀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날은 감사로, 어느 날은 눈물로, 또 어떤 날은 조용한 침묵으로 주님 앞에 서더라도 흔들림 없이 서 있으십시오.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주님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조차 꺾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꺼져가는 등불조차 끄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당신의 연약함을 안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도 하나님께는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지금 당신이 붙들고 있는 그 작은 믿음조차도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그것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혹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고된 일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중심을 붙들고 살기를 원하신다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것은 단지 무거운 책임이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삶의 방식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복된 길로 이끄시기 위한 은혜의 초청입니다. 우리가 그 초청에 기꺼이 응답한다면 우리 인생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바위 위에 세워진 집처럼 어떤 풍랑에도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당신의 삶 가운데 주어진 그 사소한 일들을 기꺼이 감당하십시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주님 안에서 성스러운 사명이 될 수 있음을 믿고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수고를 보고 계시며 그 모든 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걸음이 느려 보여도, 우리의 열매가 아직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듯 보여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며 우리의 모든 수고 위에 하늘의 은혜를 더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으로 한 발을 내디드십시오. 주님은 당신의 삶 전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기뻐하시며 그 뜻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